안녕하세요. 트럭차차차 정우설입니다. 오늘은 3.5톤 윙바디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식은 2019년식으로 만트럭 3.5톤 190마력 오토미션 차량짜리 차량입니다. 처음 나올 당시에는 일반 카고트럭으로 나왔으나 한성특장에서 윙바디를 올려 구조 변경을 하였고, 일반 윙이 아닌 1200 팔레트 10장이 적재가 가능한 윙바디로 만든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식으로 보면 약 2년 정도 지난 윙바디 차량인데 하부 프레임 부식이 일어난 곳 없고 D 에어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도 도색을 하지 않았음에도 상당하게 깨끗하게 운행을 한 윙바디 차량이고, 천장 누수되는 곳도 없는 윙바디 차량입니다. 윙바디에서 가장 중요한 내경 제원은 길이 6100, 넓이 2420, 높이 2m 40으로 이건 3.5톤 윙바디에서는 최대치라고 할 수 있는 제원이고, 넓이가 2420까지 나오기 때문에 1200 팔레트가 10장이 적재 가능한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트럭 자체가 많이 있는 화물차가 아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을 하시는 것도 좋고, 정말 제원만 맞다면 흠잡을 곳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만트럭은 실내가 상당히 중요한데, 요거는 에어 조종하는 리모컨입니다. 실내 공간이 웬만한 5톤만한 5톤 메가트럭보다 더 좋다고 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넉넉하고, 실 주행거리도 43,000km입니다. 제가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5톤 어떤 것보다 편리하게 운행이 가능하고, 오토미션이라 장거리 운행 시 정말 편리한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